안녕하십니까? 생의 빛 오 분 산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임마누엘의 목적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임마누엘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는 뜻입니다. 타락한 인류가 하나님의 참 성품을 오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어두움이 가득 차게 되었죠. 이 땅은 사람들의 도덕성이 악하게 타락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하나님의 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것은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한 이유 못지않게 중요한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우리 인간과 함께 거하시기 위해서 오신 이 성육신은 어, 얼마나 아름다운 진리입니까? 이것이 바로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 큰 목적이 표상과 상징으로 예표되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모세에게 나타났던 불붙는 가시덤불 아닙니까? 신성을 나타내기 위하여 선택된 표상은 별로 주목을 끌 만한 것이 못되는 평범한 덤불이었습니다. 그 속에 무한하신 하나님이 감추어져 있었습니다. 무한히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가장 초라한 표상 안에 감추셨으므로 모세는 그것을 보고도 능히 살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보고도 살 수 있었던 것은 그 불이 바로 평범한 이 덤불 속에 감추어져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억제되고 그의 위엄이 가리워진 것은 유, 유한한 인간이 그것을 볼 수 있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도 우리의 낮은 몸, 곧 사람의 형체로 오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성육신입니다. 세상 사람의 눈으로 볼 때에 그에게는 흠모할 만한 아름다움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성육신 하신 하나님이시요 하늘과 땅의 참 빛이셨습니다. 그의 영광이 가리워지고 그의 위대하심과 위엄이 감추어진 것은 그가 슬픔과 시험에 쌓인 우리 인간들에게 가까이 오시기 위해서 그렇게 성육신을 하신 것이죠. 인간의 몸을 쓰시고 있다고 오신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출애굽기 이십오 장 팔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했습니다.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지으라. 그리고 그 백성들 가운데 있는 성소 안에 거해 주셨습니다.
그 백성들이 광야에서 지루한 유랑 생활을 하는 동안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이 지성소에 있는 쉐카이나 그 밝은 불빛이 그들과 항상 함께 하셨습니다. 그것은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거하실 것을 상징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사람의 사는 집들 곁에 당신의 장막을 치신 것은 그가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를 당신의 거룩한 품성과 생애에 친숙하게 되게 만드시기 위해서 하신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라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소 제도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인간과 함께 사실 것을 보여주는 표상입니다. 그리고 하늘에 올라가서 계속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말이죠, 우리와 함께 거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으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괴로움을 잘 아시고 우리의 슬픔을 동정하신다는 것을 아시, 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께서 이 세상에서 사신 생애 가운데 나타난 모든 은혜의 교훈들과 모든 기쁨의 약속들과 모든 사랑의 행위들과 사람을 하나님께로 이끄시는 모든 일들을 공부하면서 정말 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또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시여, 예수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느끼십니까? 우리는 이 세상의 번영과 출세보다 하나님을 닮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 그리스도인 삶일 것을, 삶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교회는 바로 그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임마누엘 예수님을 가르치고 우리가 예수의 성품을 닮아야 할 것을 가르쳐야 합니다. 세상에서 축복받는 것은 사실은 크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닮아야 합니다. 제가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